근데 얘나 못하긴 한다 근데. 원래도 못했는데 더 못해졌네.
아, 상대 그냥 귀염둥이인데. 귀염둥이들인데요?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 아니, 후방 열심히 막고 있는데 1분 20초에 태시 들어간대?
근데 애초에 쟤네 후방에서 1인 1마크 안 되면 쟤네 항상 1분 20초쯤에 들어가던데 그냥 대시로 1분 한 10초 20초.
그니까.
애초에 마크 안 되는 것 같은데 애초에.
이거 올마이크 아니야 저기?
네.
올마이크인데도 쉽지 않네.
올마이크지, 저기.
저희 좀비 뭐예요?
좀비 뭐 할 거임, 이거? 일단 우리 벤시는 한 명 정해져 있고.
네, 이거 벤시 한 명.
템포도 정해져 있는 건가?
그런 거 같아.
<laughs>
애형님인가요 혹시?
당연하죠.
모르겠어요.
제가 템포 할게요.
저 라이트 할게요.
너 가니 할래 가니?
뭐야 이거 투템포인데?
님들 라이트 한다 하지 않았나?
<laughs> 투템포 나이스.
이거 1초각이 나와가지고.
어. 가니 사격 탔다. 둘 다 떨, 둘 다 떨.
한 명 옆으로 쬐고. 아, 옆문으로.
한 명이 더.
나이스.
이문 잡았다.
사격 하나? 이게? 이게 풀제.
벤시 왔다.
나이스. 갑판 셋. 우리 폴링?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팔라 잡았어.
라한테 있어.
팔라 안에 아마 있을 거야. 네?
예?
아니, 간이 고순가?
먹으러 내려왔다가 죽었.
존나 빨리 올라가는데, 뭐임? 아니, 방금 근데 뭐지?
짝지인가? 짝지인데 저렇게 빨라?
간이 올라가는 게 존나 빨라는데?
아, 근데 간이 초폭 썼는데 이미? 저거 사격 탈 때.
아니, 그냥 뭔가 슥슥 올라가는데, 내 시점에서 존나 빨라는데?
<laughs> 그냥 갔다.
그냥 순간 핑 튀어서 그런 건가?
어?
아이고. <laughs>
이거 피가 안 되는데? <laughs> 나타니? 되네.
이러면 또 그 총 나 들고 싶은데 그럼 또.
저 격장 갈게요.
저 앞들 갑니다.
개불르게요? 아니, 저거 은근 띠꺼움. 어차피 저기 간이 없어가지고 말랑이가 고정이라.
아마 빼고 할 거라 아마 어차피 존나 뛸 거야
그러면 저 갑판 갈게요.
그러니까.
간이.
갑판 갈게요.
사격장 나 혼자 갈게. 사격장 근처 스폰.
앞들 안 보여.
아, 야, 깜짝아. 아, 저 다락 쪽에 스폰인 줄 알았는데, 한 명 더 있었네.
야, 벤치 집안 간다, 벤치 집안. 지금 벤치 집안 1층.
벤시 집안 1층이야.
야, 이제 갔다, 갔어, 갔어, 갔어.
그대로. 이거, 집안 1층에서 갑자기 나와서 폴링하는 거지.
폴링.
아이고, 빨렸네.
애형님은 정면 보지 말고 옆에 봐주세요, 옆에.
메달 할까, 메달 할까? 어.
폴링? 아유, 아니, 주한이면 씨발, 뭔, 1층인데 2연속 끌리냐?
네 마리, 그 마리다. 심지어 네 마리인데. 폴링, 폴링!
나 잘 피했고. 저, 정면만 봐, 정면.
나
폭 없어, 쟤네. 벤시 빼고 폭 없어.
앞들 나와도 되긴 해. 돈 좀비 없어.
그냥 정면만 보면 돼요, 애형님. 쟤네 폭 없어요. 까비.
아, 벤치 의식했는데.
얘네 앞, 네 명이었어. 그 옆속으로 라이트. 이 앞들 쪽에 두 명. 앞들 쪽, 그 스팅이랑 템포.
앞들, 앞들, 앞들. 앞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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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들.
앞들 둘에 벤시는 그 옆문 쪽. 야, 벤시, 벤시까지. 앞들에.
옆들, 옆들.
앞들에 벤시까지. 셋이야.
1대1 1대1 1대1이야. 나탄 1대1. 어. 아니, 특정 스폰 안 보였는데.
이런 용격 막아라.
근데 지한님은 좀 그만 좀 끌리셔야 할 것 같은데. 대놓고 폴링 두 번을 2연속 끌리시네.
네.
아니, 하나는 내가 머리 밟아서 그런 것 같아. 두 번째 거는.
그런가?
어, 잠 <laughs>
아유, <laughs> 아이고.
아니, 저분.
이연타 맞았는데?
아, 저분 게임하기 힘든가 보네.
저 이러면 데모 할게요, 저.
네.
데모 한두 판 해야지, 이러면.
아니, 4대5 게임에서 데이모스 좀 족같긴 함.
그러니까 <laughs> 띠 존나 띠꺼 은근히 이게 하나 있으면.
그냥 개띠고.
4-0.
세타, 어, 4영?
빨다. 갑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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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다. 떨어볼게 한번.
나 타실로 맞았다. 야, 한명 떨, 한명 떨.
다다다다 똥똥똥똥똥똥똥. 한 빼었어 경기.
아, 안 지켰네.
한 번 더 떨궈볼게. 아비. 하나 떨 하나 떨 하나 떨 하나 떨.
아, 왜 이렇게 핑이 튀지? 나 중첩?
2층 40일이냐? 하나 떨 하나 떨 하나.
씨발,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라스트 팔라. 이 질주가 빠졌을 텐데 팔라가
실제 없어, 실제 없어. 홀링?
끌.
근데 왜 4-0 했대? 3일에도 됐는데.
그럴까요, 대체?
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역수고 보고 나머지는 스폰 녹이면 돼요.
아, 그 스폰 없으면은 울타리 두어 명 보고 터널 한 두어 명 보고 옆으로 가면 보고.
샷건 들어요?
그냥 편한 거 드시면 돼요.
아, 니 기관총 드실래요 그냥?
야칠 들게요.
매기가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런가?
야, 야칠 여기서 저기 힘들 거여가지고 아마. 개태 와라 이거 다.
나 죽겠다. 나는 귀칼이야.
나이스.
그냥 옆으로 가서 그냥 천천히 깨면 돼. 한 마리 오면 괜찮을 거야.
네. 권총 뭐 제대로 들었으니까. 예?
자, 두 마리 터널 가, 터널 해봐.
터널 들어왔다. 많이 많이 들어왔다.
그, A 템포 하나.
터널 간이 둘, 세 명, 세 명, 터널 세 명. 간이 둘 벤시 하나 있어 터널.
네. 여기 들어갈래, 이거?
아, 터널 반대로 돌렸어. 터널 뚫렸다 우리.
옆쪽으로 벤시 하나, 옆쪽으로 벤시 하나.
반포, 반포. 나 지금 배속으로 벤치 하나 들어갔다.
야, 나탄 뒤에, 나탄 뒤에 간이.
지금 우리 하나 지금 갑파 올라왔는데, 근처에서 지금.
나 갑속으로 돌렸어.
얘 투벤시 투 간이다.
지하 뒤,
야, 갑판 쪽 뭐 사운드 들리는데, 뭐임, 이거?
간이 있어요. 격장 가면 돼.
빨리.
펄링. 격장 스태퍼 붙었어요 아래.
폴리, 폴리.
우리 지하, 나 다 뺐어, 앞들로. 나 다 뺐어.
아, 씨발!
<laughs>
<laughs>
아니, 그니까, 아, 그니까 님 살았으면, 그 나타 그때 빼가지고 할만했는데, 님 좀만 살았으면.
아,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족같네. 개족같이 죽네. 아, 진짜.
어, 까비.
아, 저 템퍼 병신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아.
<laughs>
<laughs>
근데 그 두 명은 한 터널 그쪽 근처에 숨어 있어야 되는데, 터널 바로 막을 수 있게. 다 하수구 쪽에 숨어 있었네.
왜 다 재수가 있냐?
그러니까 몇 명은 터널 없고 바로 그 길 먹어놔야 되는데, 스폰 없으면. 터널 길. 원래 그렇게 천천히 빼다가 막는 건데, 그렇게, 이렇게 빨리 뚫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진짜 이번에 말도 안 되는 거 지긴 했다. 미안.
까비.
나 이거 갑속으로 질주 안 키고 돌린 건데.
그러니까 이 간이 둘이라 이거 팔라랑 기관총이랑 둘이 터널 진짜 진득하게 막다가 약간 그렇게 돌린 작전이긴 한데 너무, 너무 빨리 돌렸음 이거 터널.
다 스폰 니 근처였나 보다. 근데 바로바로 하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대퇴 완전히 먹어둔 약간 그런 거여가지고 대퇴.
좀 크게 먹어야 된다. 스폰 때문에 좀
예, 대퇴를 크게 먹어놓은 건 대퇴 주변을.
보다 들어간 줄 알았네. 스폰 있으면 잡자 해가지고.
앞달 안 보여.
셋둘, 셋둘.
오케이.
폴링? 아, 관 안 죽었다.
나이스,
고발 노질. 한 명 옆으로 뛰었고, 두 명 옆으로 두 명 뛰었다.
옆으로 돌렸다.
어, 간이 나이스.
야, 가리, 씨발.
<laughs>
<laughs>
아,
뭐예요?
아, 이거 갑판 1층 노질이야, 1층 저거.
아, 야, 개웃기네.
팔로 오지래, 팔로 오지래.
팔라 노질.
관 한번 쓸게 아래서.
아니, 까비. 나이스. 네.
관 없어?
집 빠졌다.
아, 격장.
한명 사겨.
사이고 올라왔다. 얘. 같이 있다, 얘. 하나, 이거 쏘고 대기. 나 큰집 대기 중이야. 나 큰집 나이스, 큰집 나 있어, 뒤에. 갑판 올라간다.
못 올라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가리면 존나 웃기네.
아, 협상 존나 웃기게 죽네.
<laughs> 격장 갈게요.
네.
오케이. 저 스팅 1인 마크요.
씨, 존나 머네.
아, 난 이거 씨발. 죽게 생겼네.
헬프.
Help, 진짜, 진짜 나도 help.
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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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
큰집.
맞아. 큰집 다섯.
나 스팅 1인 마크.
아래 세포, 아래 세포, 아래 세포가.
밑에가. 가,
네,
폴링 폴링.
폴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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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폴링.
오케이.
아, 얘 점프해서 두 명 끌렸는데?
점프하지 말지, 너 이거 안 끌린가, 이거.
알갈 주한님 알갈.
아,
이거 옆수구 벤치 대기다.
나 뺐어, 나 뺐어, 나 뺐어, 앞에 뺐어.
야, 올라왔다. 주한님 뒤에, 주한님 뒤에.
아래 관, 아래 관. 촉수 왔다. 어, 뒤에, 뒤에.
아, 아,
<laughs> 뒤에 웃기다.
아, 어지러워. 질주 클까 말까 고민했는데.
나 이걸
아니야, 근데 팔라 근데 이거 템포 하나에 질질 뺀다고 저거를?
선항님 화면으로 봐버렸어.
저거 그냥 날릴 줄 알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아, 근데 선생님 여기 안 왔으면 나 이거 올라간 건데, 갑판.
그러니까 스테퍼 저거. 선항님 따라간 건데.
아니, 스탬프는 나 따라온 거임.
아,
왜 스탬프는 나 따라왔는데, 저 뭐냐. 벤시는 선생님이랑 나랑 겹쳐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 근데 벤시 저 못 봤을걸요, 벤시는 저.
어, 변실은 선항이 못 봤어. 봤나 보다.
아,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뭐 어디 있다는 브리핑 듣고 벤시가 먹어둔 거 아니?
큰지 간 거 아니야, 동물에서?
저도 근데 님 빼는 줄 알고 갑판 걸려 있는데 <laughs> 딱 저기서 와주시네요, 딱.
예, 아니, 저는 팔라 1층에 있길래 템포 밑에 관도 빠졌다. 그래서 팔라 먹고 다시 2층으로 올라가서 갑판 쪽으로 올라갈라 했는데 퍽치기 당함.
저 새끼 개보저 꼬름하다 저거.
아니, 대퇴 스폰을 한번 확인해보죠. 아니면 갑판 쪽에 스폰이면 인원 브리핑 하던가.
아, 가파 사도 난다.
어디 보자. 하나 잡았다. 나이스, 개벌 잡았다.
아, 바로 중첩 한번 타볼게.
삼하나?
폴링, 지향이 폴링 해봐, 지금. 나 중첩 깔았어. 팔라 우절, 옆서고, 잭 한 명. 팔라 없어, 팔라 없어. 간에 올라가, 간에 올라가.
아니, 올라가, 새끼야.
올라가, 나 떨어질게, 떨어질게.
됐다. 밑에 앞들. 번지.
찍혔어?
어디로?
큰지.
짝짝짝짝짝.
옥수 간다.
예?
하나 집안. 지붕, 지붕.
오!
앞들 하나?
라스트 앞들, 라스트 앞들. 얘 질주 있는 거 아니야?
걔 있을걸요, 쟤?
어, 라이트를 못 맞춰! 어, 까비.
아, 까비. 이거 대세고 못 돌리게 해봐. 템포 우리 보여줬거든, 뭐. 뭐야.
뭐야, 그냥 가.